우와, 브로콜리는 초장 찍어 먹는 것보다 이렇게 먹으니까 백 배는 더 맛있네요. 지금까지 브로콜리를 그냥 초장에만 찍어 먹었다면 이제 이 레시피로 환승해보세요. 브로콜리와 감자를 한입 크기로 썰어주세요. 찜기에 감자를 넣고 팔 분 정도 지났을 때 브로콜리를 같이 넣어주세요. 이 분만 기다렸다 꺼내주세요. 볼에 간장, 식초, 설탕 먼저 넣어주고요. 여기서 환승팁 통깨를 절구에 넣어 으깨주세요. 통깨를 으깨면 고소한 향이 배가 돼요. 절구가 없다면 손바닥으로 비벼 으깨주세요. 볼에 으깬 통깨와 마요네즈 넣고 섞어주면 고소함이 폴폴 살아있는 참깨소스 완성돼요. 찐 브로콜리와 감자에 참깨소스 붓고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브로콜리 참깨 무침이 완성됐어요. 누구나 좋아할 반찬이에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밥 위에 올려 덮밥으로 만들면 다른 반찬 없이 이거 하나로 한 끼 뚝딱 해결할 수 있어요. 브로콜리 참깨 무침 한번 해먹으면 이제 초장은 생각도 안 날걸요?